블레이드볼에 새롭게 추가된 보스전에서 일 퍼센트짜리 최강의 무과금 검을 뽑아버렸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선 신규 스킬 두 가지와 내가 직접 보스가 되는 보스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칼스킨까지 굉장히 많은 게 추가가 되었는데요. 새롭게 추가된 거의 모든 걸 이 영상에서 분석했으니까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댓글 추첨을 통해 현질 칼을 살 수 있는 로벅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항상 블볼 업데이트하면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네, 당연히 칼이 있죠. 근데 이 칼은 진짜 뭐라 그래야 돼, 정말 더블 소드는 정말 아깝기 때문에 일단은 일반 소드만 구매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인간적으로 야, 칼 두 개인데 가격이 두 배도 아니고 열 배가 뛰어버리는 건 에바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당연히 국룰 신규 칼 나오고요. 요번에 뭐 클랜부터 시작해가지고 거기다가 신규 능력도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네, quantum area? Arena? 아니, area, area구나. 아레나구나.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무슨 편향에 좀 강화된 것 같은데 요것들을 얻는 방법과 그 다음에 새로 나온 리미티드 신규 모드, 여기에서 나오는 능력 같은 거, 요런 것들 한번 싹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일단 보자. 이거 무작위는, 아, 무작위는 그거지. 칼 먼저 리뷰하도록 할게요. 네, 칼은 이번에 약간 우주 컨셉으로 나온 걸로. 오, 뭐야. 야, 와, 잠깐, 이번 거 왜 이렇게 예뻐? 얘들아 빨랑 나와봐. 나 이거 써볼래. 오, <laughs> 이거는 좀 쩌는데? 오, 좀 많이 예쁩니다. 이게 블레이드볼이 갈수록 약간 칼 퀄리티에다가 이펙트를 때려박는 느낌이 드는데, 그 다음에 제가 본 바로는 이 스킬 중에 하나는 여기서 이제 해금이 되더라고요. 여기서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 날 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스킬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거는 어디서 얻는지를 모르겠어요. 여기였나? 아닌데? 음. 일단 신규 칼 한번 이펙트 볼게요. 어, 저거는 너무 오케이. 신규 칼. 오! 잠깐, 이거 뭔가 달라. 오, 아, 아 깜짝이야. 아, 나 아까 검은색만 보여가지고 뭔가 했는데 이 칼 색깔대로, 칼 색깔대로 이렇게, 와, 텔레키네시스로 이걸 막, 아하! 야, 저거 왜 이렇게 빨라? 무슨 스핀이 또 경품 뽑기 마냥 돌아가는데 요 티켓을 또 로벅스로 구매할 수, 기존이랑 똑같은 시스템이네 이거. 어, 이거는 기존이랑 같은 시스템입니다. 스핀을 이렇게 로벅스로 이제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오 퍼센트로 요게 뜨는데, 어, 한 번만 try 해볼게요. 그래도 칠백 로벅스만 딱 사보고, 여러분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찍어주실 거죠? 나 알고 있어. 어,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찍어주실 거라 믿고 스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가 걸릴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느려, 느리게 돌아? 어? 뭐야, 이십육 퍼센트가 뜬 건가? 몰라, 열 개 돌려. 자, 열 개 이거 다 돌아가는데도 한 세월일 것 같아요. 어, 뭐야, 육 퍼센트 뭐가 떴는데? 어, 요렇게 이제 돌아가면은 좀 뽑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지만, 어, 뭐야 이거는. 어, 요거 나왔다. 구 퍼센트짜리 무기. 아, 여러분들 이게 신규 무기입니다. 저거는 모드라 그런지 무슨 뼈다구로다가 칼을 만들었는데, 아, 요것도 신규 블레이드다. 오, 약간 사막 느낌 나는 요런 식으로. 야, 잠깐 확률 좀 보자. 아, 이게 이십육 퍼센트네. 요, 아, 요건 emote 같다, emote. 어, 저거넛은 목숨이 열 개야? 와, 근데 그러면 이거 잘하는 저거는 만나면은 그냥 져야 된다는 거잖아, 인간이. 나 혼자서는 캐리가 불가능한 약간 그런 구도거든요? 이 저거는 목숨 열 개 안 돼. 다섯 개로 바꿔줘요. 개발자님 밸런스가 이상하잖아. 아, 근데 이거 때리는 소리가 좀 이상하다. 신규 칼. 오케이, 저거는 목숨 하나 깎고요. 근데 왜 앞에서부터가 아니라 중간께 하나가 집어지지? 버그인가? 아, 서버 사, 사람 개수에 따라 가지고 목숨이, 오, 뭐야? 어, 왜 쟤네들끼리 싸워? 야, 개발자님 이거 버그 있어요. 저거넛이랑 싸워야 되는데 분신이 그냥 분신끼리 싸워요. 아, 테스트 서버에서 안 내놓고 그냥 어, 본 서버에서 바로 하니까 이런 버그 생기잖아. 어, 이번에 여덟 개야. 오케이, 플레이어 좀 줄었어. 아, 근데 얘네 팀 킬이에요, 선생님들. 뭐야, 저거넛이 잠수야 설마? 어, 저거넛 잠수다. 아, 뭐야, 닉네임 <laughs> 엄청 기네. 저거넛 잠수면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 티켓을 하나씩 준다. 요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어, understand, understand, 어, understand. 이게 저거넛 될 확률이 뜨네. 오 퍼센트. 이러면 누구 하나가 저거넛이 되겠죠? 잠깐, 쟤 표정 왜 저래? 아, 인간들 트롤한다. 아, 이게 인간들끼리도 합이 잘 맞아야 돼. 좀 스킬 있는 사람들이 앞에 나서주고 스킬 빠진 사람들은 좀 어 도망치고 그래야 되는데 인간들끼리 지금 스킬 봉인 팀 킬하고 있으니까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요, 선생님들. 이거는 솔직히 팀전에서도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팀전인데 <laughs> 같은 팀 팀 킬이 돼. 어, 이 트롤 좀 약간 재밌겠는데? 약간 트롤하는 느낌으로다가. 아, 저거넛이 포스 필드예요. 야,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끝나 포스 필드. 아, 진짜 인간. 아, 됐어, 오케이. 와, 얘는 뭐야? 얘 뭐 이런 emote라고 있어. <laughs> 아, 이거 트롤들이 약간 있다. 트롤들이 스킬 못 쓰게 하는 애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이번 저거넛은 약간 쉽네. 뭐 그냥 가만히 있어도 칼 때리는 소리 왜 저래? 뭐야, 그냥, 그냥 잡는데? 선생님 나도 그럼 공 좀 줘봐. 나 인피니티 좀 써보자.
뭐야, 저거는 그냥 자기 혼자 죽잖아. 일로 와봐. 뭐야, 그냥 죽잖아. 일로 와봐. 아, 또, 또, 또. 아, 또! 또 다시 스킬을 봉인하고 있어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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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트롤 저거, 저거. 요거는 패치가 좀 시급해 보이고요. 어, 목숨 하나 남았기 때문에 무난하게 잡지 않을까. 오케이. 야, 인피니티 들고 한다. 이러면은 굳이 때릴 필요 없죠? 그치. 요렇게 딱 잡으면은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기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죽을 것 같으면 안 죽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거는. 이건 무과금 분들이 내가 죽을 것 같다 그러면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사실상. 그다음에 원래는 이걸 다 로벅스로 구매를 했어야 됐는데 그나마 이거를 그냥 풀어준 거다 보니까 이걸 좋다고 해야 돼, 뭐라 해야 돼? 어? 잠수냐? 아니네. 그러면은 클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아까 어떤 시청자분이 댓글로 clan name은 이제 삼십 글자가 최대라고 돼 있잖아요. 그 이제 여기는 뭐 마주 유튜브 공식 클랜 이렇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클랜 태그에다가 엠제이와이티를 쓰는 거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아, 그냥 마주 유튜브라고 하자. 하면은 뭐야? 뭐야, 설마 이거 클랜 타이틀이 누가 먹었다라는 거야? <laughs> 한국어는 애초에 작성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쳐봐. 안 되죠. 어, 안 되죠. 이렇게. 어, 안 되죠. 한국어는 애초에 작성 자체가 안 되고, 영어로 쳐도 어... 이게 그냥 안 되는 것 같거든요. 클랜이. 조건이 뭐야? 야, 아까 마주했을 땐 안 됐잖아. 아까 <laughs> 마주했을 땐 안 됐잖아. 와, 조건이 좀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아무튼, 아, 잠깐만요. 선생님 대화 다 지고 있잖아요. 아무튼 클랜이 이렇게 창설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블볼 고수분들 마주 유튜브 공식 클랜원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몇 명 받아볼 생각이기도 하거든요. 여기에 있는 분들 이제 저희 매-, 녹화 멤버 또는 이제 마주 유튜브 관련된 사람, 뭐 기획자라던가 뭐 건축팀 이런 분들은 클랜에 초대할 예정이니까, 아, 만약에 블볼 공섭에서 이런 클랜을 가진 사람을 봤다, 네, 그러면은 마주 유튜브 관련자입니다. 아는 척해도 됩니다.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어, 요거가 그 다음에 뭐 클랜 샵. 아, 뭐야, 클랜 전용 낫또 있어? 이거 안 멋지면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이건 무조건 멋져야 돼. 이건 뭐야? waypoint도 팔아요. Waypoint 왜 파는 거지? 윈터 스핀에다가 무슨 스핀에다가 뭐시기 저시기 저시기 어어어 클랜 스토어 요런 거를 이제 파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온라인 멤버 볼 수 있고 클랜 크라운, 뭐 클랜 대전 같은 것도 나오나? 미션도 있고요. 아, 미션을 깨면은 이렇게 크라운 같은 거 주는 것 같고, 요렇게 칼 같은 것도 구매가 가능하다. 육 레벨을 찍으면은 클랜 포인트를 로벅스로 또 파네요. 근데 이거 안 살 것 같아. 오케이, 됐다. 요 정도면은 대략 클랜을 봤으니까 지금 제가 거의 열 번, 열 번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네, 저거너트가 안 되고 있거든요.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저주받은 서버야. 오케이, 컷. 바로 잘라버리고. 어림도 없디. 어, 됐다, 됐다. 됐죠? 딱 쓰면은 오, 오, 저거넛 되고 나서 딱 이거 쓰면은 오, 마주 구이라니요, 저기요. <laughs> 마주 구이라니요. 저거는 되고 딱 요거 쓰면 멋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약간 나는 개인적인 욕심이 뭐가 있냐면은 이게 그냥 이렇게 하다가 한번 빡 하는 게 아니라 요 상태로 불이 유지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 뭐 터진다. 요 상태로 저는 불이 약간 유지가 됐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그런 것까지는 안 들어주는 모습입니다. 야, 오케이, 끝났다. 이번엔 진짜 될 때 됐다. 이번엔 진짜 될 때 됐다. 클랜 다 만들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거는만 보고 영상 딱 끝내면 깔끔. 어, 됐다! 어! 진짜 됐는데 어, 달달한데 너무. 어? 아, 약간 거대해지는구만. 안녕하세요. 일단은 이거 작전을 약간 짜봤는데요. 좀 메인 멤버들은 좀 잘하는 애들은 걸러야 돼. 잘하는 애들은 안 싸워주고 이제 약간 좀 이상, 좀 이상한 애들, 잠수 타거나 좀 멀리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애들 있거든요. 그런 애들 위주로 약간 어, 아, 근접은 맞다이 뜨면 안 되겠다. 내가 목숨 하나 까이면 너무 이게 손해가 심하네. 오케이, 요거까지는 일단 잡고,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리퍼를 들고 올까라는 생각을 약간 해봤는데요. 공을 여기로 쳤다가 저기로 쳤다가 공을 여기로 쳤다가 저기로 쳤다가 여기로 쳤다가 저기로 쳤다가 저기로 쳤다가 무조건 나한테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건 반응이 안 된다. 공속 약간 빨라지네 점점 갈수록. 야, 근데 여기 지금 내 주변에 아는 블볼 하는 애들만 있는 거 실화야? <laughs> 여기 있는 애들 죄다 내가 아는 애들인 거 대부분 실화야? 이거? 얘들아, 너희 서버로 가. 왜 와서 나 괴롭히고 있어? 어, 뭐야, 인피 썼잖아요. 어?
뭐지? 인피를 썼는데 이게 씹혔다? 뭐야 뭐야 뭐야. 야, 방금 공 멈춘 거 봤어? 방금 공 <laughs> 방금 공 휘었어요. 어째 방금 방어 간격이 안 들어오려고 휘었어요 공이. 게임이 버그가 좀 많네. 목숨 두 개로 어떻게든 잡아볼게요. 여기 둘기나 녹화 멤버 애들은 알 거야. 여기 지금 완전 고수 서버야. 내 주변에 블볼 열심히 하는 애들 지금 여기 다 모여있어 애들. 돌아버리겠네. 아, 하필이면은 하필이면 이런 서버를 와가지고 진짜. 오케이, 잡고요. 목숨 두 개로 그래도 이겨볼게요. 아, 붙지 마세요. 이게 무조건 저거넛이, 쟤는 뭐야? 무조건 저거넛이 근접하면 손해야. <laughs> 내가 봤을 때 약간의 티플이 네 불가피하거든요. 야, 진짜 저는 다이아 챔피언 찍었던 애들 와가지고 이렇게 집단으로 어? 저기요, 방금은 눌렀잖아요 선생님. 이거 다시 보기 돌려봐! 자꾸만 암살 시도가 들어오는데 한 번씩. 일단은 잡고. 근데 이때가 제일 중요해. 이때가 제일 중요해. 능력 빠졌을 때 암살 시도 무조건 들어오거든요. 제발 얘들아, 나 한번 이기자. 어, 너희들 저격 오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요 선생님들. 어, 한번 이기자. 야, 춘희야, 너는 영상까지 나와놓고 여기서 대놓고 오면은 너무 저격 아니야? 그 와중에 얘는 왜 리퍼 쿨, 얘, 얘는 왜 리퍼 풀 스택이야? 아, 춘희가 죽었어야 됐는데. 아, 이상한 애가 죽었어요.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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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공이 안 와. 어, 뭐야, 나 저거넛 됐어. 오, 드디어 나다. 아, 근데 이거 스킬 잘못 들고 왔는데. 일단은 원래 있었던 요 일 퍼센트 칼, 이게 룰렛에서 나오는 일 퍼센트로 나오는 칼인데 요거를 제가 한번 뽑았었는데 모르고 있었어요, 뽑은 거를. 그러다가 지금 발견해가지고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약간 외형은 약간 이렇게 빨갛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소리 같은 경우에는 뭔가 되게 되게 애매해. 소리가 좀 칼을 친다라는 느낌이 아니야. 뭔가 뽕뽕 요런 느낌이 나는데 전, 전체적으로 신규 스킬들 다 <laughs> 사운드가 이래가지고 요게 왜 이러는지 진짜 개발자 머릿속을 들여다봐야 될 것 같고, 아이고야 자기네들 팀 킬, 아이고야 뭐야 저게. 어. 그 다음에 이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게 저거는 모드에서 인피니트 쓰시면 안 됩니다. 저거는 모드에서 인피 쓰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써볼게요 한번.
뭐야, 이렇게. 뭐야, 잘 되네? 와, 이거 어제는 버그 있었거든요? 네, 지금 촬영 일자가 업데이트 되고 나서 하루 뒤인데 이게 어제는 인피니티가 정상적으로 안 써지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보신 방금 장면에서 제가 죽은 거거든요. 근데 지금 촬영하는 시점은 버그가 고쳐진 것 같아요. 한 번 더 써볼까? 오케이, 일단은 달달하고요. 이게 인피니티를 쓰면은 몸이 인피 범위가 커져가지고 가드가 안 되는 버그가 있거든요. 한번 써볼게요. 뭐야, 뭐야, 공 왜 가다가 멈춰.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이렇게 뭔가 공이 정확하게 안 오는 버그가 있었는데 지금은 고쳐졌어. 뭐 일단은 뭐 무난하게 잡는 것 같고요. 목숨 하나도 안 까이는 상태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게 일 퍼센트 칼의 힘인가? 근데 솔직히 휘두르는 이펙트까지는 안 바랬어도 워낙 외형이 좀 난 마음에 들거든? 저는 약간 이런 약간 어두운 색, 어, 딥 다크한 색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약간의 문제라 하면은 사운드가 진짜 하자다. 어, 칼 휘두르는 이펙트까진 바라지도 않을게. 사운드가 하자가 좀 있다. 일단 뭐 나머지 두 명 남았으니까 올퍼펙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휘다가 휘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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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쳐주고 위로 쳐주고. 그렇지. 아, 이거 all perfect 나오나요? 한 번도 안 죽고 이길 수 있나 이거. 어허, 하지만 친구야, 알아둬야 될 게 나한테는 인피니티가 있단다. 오케이, 잘 가시고. 이렇게 목숨 하나도 안 까고 저거는 모두 솔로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어, 어차피 이제 저는 일 퍼센트 칼을 먹었기 때문에 더 룰렛을 돌릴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뭐 먹었으니까. 뭐야, 안돼 안돼, 룰렛 돌렸는데 들어와졌어. 아무튼 네, 요렇게 일 퍼센트 칼까지 리뷰를 완료해봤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외형은 역대급인데 소리가 좀 아쉽네요 많이.